야, 에스티엑스 선창 한 명이 하고 나머지 화이팅 한번 외치자.
미안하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막내가 외쳐.
부장님 선창하나요?
어, 승자전을 보셨고
장.
에스티엑스 선창은 이하린 씨가 한다.
오케이.
이하린 씨가.
아니요.
예.
지금요?
좀 쉬시는 것 같은데요?
지쳐 보이나요?
아, 예.
지금 합니까?
강의 거 아닌가 좀 약간
이게 엔트리 뜨면은 나가야 되니까 바로. 야, 일 경기 선수는
네네네.
아, 제가 좀 빨리
어.
방 조인하고
빨리 자는 편이다.
네, 이 시간이면 원래 제가 자는
아, 나구나.
하나, 둘, 셋! 에스티엑스!
화이팅!
빨리 일어나.
왜 안 해?
뭐야? 아,
살짝 졸리긴 한데.
아, 그렇습니까?
어, 이게 형 띠 아니야?
디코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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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예,
워낙에 재밌기 때문에.
lag
너 진짜 해놓고서 진짜 그 입모양만 뻥끗대는 거 형 띠잖아.
안착을 했고요. 사 강에 안착을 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같은 경우에는 최종전 이틀 뒤 월요일 날 하게 되는데 과연 에스케이텔레콤
최종전은 월요일 날 하죠.
최종전 가면 올라갈 것 같아.
최종전까지 가 있는 상태인데 떨어질 것인지 올라갈 것인지는 지금 맞붙게 되는 에스티엑스 소울과 하이트 스파키즈에서 승리팀과 맞붙게 되는
야, 이기지.
자, 그러면 빨리 진행해야죠.
스파키즈는, 어? 이기지, 우리가.
왜냐면 경기 빨리 네, 로스터 빨리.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어.
그죠?
느낌이 세야지 않아?
소울 대 하이트
질 수가 없, 질 수가 없어, 원래는.
에스티엑스 소울 로스터입니다. 주장 김윤환 선수고요.
야, 이건 느낌이.
어, 김성현, 변현제, 김윤중, 이철민. 일단은 밸런스. 야, 키 플레이어가 이철민이에요. 네, 키 플레이어가 이철민인데 과연 엠피의 깜짝 가능할지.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이고, 범수 형님께서 백십원 개 감사합니다.
네네.
범수 형님 감사합니다.
야, 얘 철민이 지금 이 새끼.
당황할 수 있다.
일 승 카드일지는 모르겠어요.
일 했잖아.
범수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까지는 모르겠고
어.
예.
상대방을 당황시킬 수는 있어요.
어, 그렇죠.
확실하게.
충분히 당황할 수 있죠. 자, 일단 에스티엑스에서는
저거 사진이 왜 저렇게 나오는 줄 알아?
왜냐면 이철민 선수가 나올 수 있는 이유.
저거 지하 주차장에서 찍었어.
어,
아, 진짜요?
아, 우리 그때 저때 지하에서 찍었어.
하이트 스파키즈이기 때문이거든요.
얼굴에 개기름 있잖아.
주장 전태규를 필두로 신상문, 이경민, 조재건, 김학수 그리고 다나이 여기는 저그가 플레이어가 신상문 선수인데
야, 여기는 저그가 없네.
와.
신상문 선수 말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프로토스가 왜 이렇게
근데 우리도 저그가 없긴 하지.
영상 나올 때도 보면은
원래 저그 강자인데 저그가 없다.
부터 그때부터는 거의 이제 에이스였어요.
그렇죠. 예, 완전히 예, 에이스였죠.
예, 이 하이트 스파키즈의 에이스였고 지금도 저렇게 키 플레이어로 어,
네네.
아, 부명님이 또 이기라고 이기라고 또 감사합니다 형님.
하다.
이길게요. 감사합니다.
나온 게 아니에요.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어, 양팀 히스토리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역사를 보시면 일단 우승이 없습니다.
어? 형 내가 끝나고 줄게.
단 한 번도 이천사 년 이 라운드 때 준우승하면서 그때 울렸던
지금 없다 형.
아니 왜 우승이 없어? 그게 뭔 개소리야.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그렇죠.
그리고 이때 어, 누가 있었나요?
마지막, 마지막 프로리그 우승하지 않았나?
아마 뭐
우리가 마지막 리그 우승했는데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막 이렇게 하거든요.
대충 했네, 이거.
그렇죠, 그렇죠.
뭐 에스티엑스 소울 하면은
네, 마지막에 우승으로 딱 마무리 짓고 해체됐잖아.
우승 아니었어요.
아유, 이미르님 백십한 개 감사합니다. 미르님 감사합니다.
뭐 자체도 굉장히 잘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뒤쪽으로 가면서
병행 시즌 병행 시즌.
미르님 감사합니다.
세대 교체를 많이 어, 이제 거쳤고 예, 거치면서 뭐 테란 프로토스 라인에 들어오면서 근데 그래도 항상
그렇죠. 네네. 네.
아, 내 에스티엑스 진짜 볼품 없긴 하다. 우승이 한 번도 없네.
그렇죠.
항상 가져가는
저그가 굉장히 셌던 팀이에요. 저그 명가 에스티엑스 소울 아니겠습니까? 다음 하이트 스파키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트 스파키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천사 년 삼 라운드 때 우승.
다 어디 갔냐 점수.
그때 혹시 기억나세요? 그때가 뭐냐면 차재혁 선수가 <laughs> 이제 이겼던 그 경기.
사실 뭐 차재혁 선수가 어, 비제이 생활도 했었고 뭐 최근에 그 경기력을 보면
네. 네네. 그렇죠. 최근에
공파 공부가 전성기일 수밖에 없지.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저 당시에 왜 잘했었냐면 지금의 장점이 저 때는 그게 예, 무기였죠, 무기.
네. 아 정말 잘 펼칠 수 있는 무기.
예, 그 장점이 뭐냐?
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 하고 싶은 대로.
예, 예측할 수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지 않습니까?
예, 뭐, 남들이 한 대로 안 해요.
그게 전통을 이어받은 팀이 바로 하이트 스파키즈인데 그 전통을 다 이어받은 선수들이 뭐
예.
에스케이한테 졌어.
이경민, 전태규 뭐 다 있지 않습니까?
와, 상대 전적은 앞서네.
차이 안 나지 않습니다. 십오 대 십일입니다. 하이트 스파키즈가 에스티엑스 잘 잡아요.
그렇죠. 뭐 전체적으로 어, 서로 간의 팀 전적.
뭔 소리야? 십오 대 십일인데 하이트 스파키즈가 에스티엑스 잘 잡아. 이거 무슨 소리야? 반대로 말을 해?
이게 좀 어, 종족별 승률을 봐도
잘못 들었나?
생각보다 근데 많이 졌네.
스파키즈 치고 많이 잡았다 이거지. 사실 우리가 강팀이었잖아.
프로토스 이쪽이 좀 더 강하고 어, 하이트는
그렇죠.
아, 화면이 안 맞는구나. 어.
라인.
테란 라인이 굉장히 좋죠.
네, 테란 라인도 강한 그리고 신상문 선수가 많은 일조를 했었고 과거에는 뭐 이 차재혁 선수 뭐 이런, 한동욱
맞습니다. 그리고 한동욱 선수.
어, 잠깐만, 왜 화면이 왜 이러지?
테란 라인에 프로토스 약간 뒷받침을 해주는 약간 그리고 저그 쪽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이 있었고
네네.
아, 화면 다시 맞춰야겠다.
그렇죠.
네.
있었는데 말은 못합니다.
네.
예.
엔트리가 어떻게 나올까나?
예, 그렇죠.
피곤해서 하다가 잘 참아냈어.
네. 말할 뻔했어요. 잘, 잘 참았습니까?
잘 넘어갔어. 잘 넘어갔어.
아, 그렇습니다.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기면은 에스케이랑 최종전 하죠.
다음 매치요. 일단은 공구일공 시절 때 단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에스티엑스, 아, 하이트 스파키즈 에스티엑스 소울 상대로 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 때까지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적당히 해라.
예.
저 때가 변현제 그 다음에
뭐 그렇죠. 어, 세대교체 시절이죠.
셔틀 잘 쓰는 김구현, 뭐 이제 이런 선수들이 나오면서 이제 김윤환 선수까지 해가지고 어, 테란 라인도 좀 있었고요.
기, 어, 김구현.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김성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제 김성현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좀 뭔가 좀 완성체가 좀 됐.
음. 김성현, 김성현. 네.
오 대 영 개떡 시즌이야 최근에.
그렇죠. 세대 교체가 제대로 되면서
그리고 하이트 스파키즈는 세대 교체보다는 이제 주장너를 검거해서 팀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한 판도 못 이긴 거예요.
네.
주전 선수들이 다 주장을 했으니까 이제
정준이는 저때 고홍이야. 어, 집에 가.
아, 개소리 하고 있네, 씨발.
없을 수밖에 없어요.
정준이 너 고홍이야 이랬었거든. 우리 단장님께서 존나 못한다고.
에스티엑스 주장 김윤환의 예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기 신상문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삼 세트는 김학수.
장난 거 아니야?
이경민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S, 어, 스파키 왜냐면 나올 선수가 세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반개님 한 개 감사합니다.
예.
셋이 어디 나오는지를 생각이 좀 맞춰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어, 전태규 하이트 스파키의
뭐가 변현제.
나올라나?
어, 일 경기 삼 경기 김성현.
변현제 예상했네.
저희 측은 뭐지?
야, 몬티얼 토스 예상했네. 푸푸전 연습 오지게 였겠네.
전력으로 나올 것이다.
원티얼 윤중이 형이라고?
경기에 근데 변현제.
아, 나 몽환 개맞춤 당했다.
얼마나 날카로운 걸 가져왔을까?
좆됐다. 몽환 왠지 나가기 싫더라. 씨발. 토스 예상하고 존나 맞춤 준비.
아,
아.
그러네.
에이스죠.
거의 뭐 에이스거든요. 근데, 어, 이 선수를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몽환 무조건 토스잖아, 우리 팀.
예측을 잘한다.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어, 좀 예측이 됐을 때는
음.
상문이 형 나오겠지, 몽환.
좋은 예측이 될 수 있지만 괜히 그거를 의식하다가 왜 우리 쪽도 그냥 에이스로 맞불 작전 논다든가 아니면 농계를 쓰는 건데 그거를 의식하다가 약간 좀 그게 악영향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네, 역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맞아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건 하이트 스파키즈 같은 경우에는 에이스가 일단 정말 특이하게 역행 단한형이기 때문에 <laughs> 예, 여기 에이스가 좀 약간 맞불 작전으로
오.
오, 이제 나온다.
하기보다는 좀 과연 그 엔트리가 실제로는 아!
내가 에이스를 잡아야지.
어떻게 나왔을지
벌써 떴어?
뭐야?
제발.
하겠습니다. 자, 일 세트는요. 김윤중 대 김학수가 붙습니다.
설마 상문이 안 나온다고?
야, 일 세트 몽환에서 김윤중 대 김학수가 붙게 되고요.
맞췄다.
아, 이거는 이겨야지, 진짜.
야, 이 세트가 왜 빅매치야?
대박인데 이 세트가 빅매치네요.
뭐야, 왜 경민이 형이 나와?
뻔해. 엔트리가 너무 뻔해.
야, 현재야, 내가 바꾸자고 했잖아. 개새끼야, 내가 상문이 형 맞춤인데.
김성현 대 이경민. 야, 일단 삼 경기, 사 경기가 진짜 재밌다.
아.
야, 엔트리 다 맞췄다.
예, 하이트 입장에서는
편하게 해라, 진짜.
맞추긴 했어.
일 경기에 변현제를 생각을 했고 김학수를 내보냈다는 것은 어,
그렇죠.
몽환이 진짜 개꿀이었네.
이거는 에이스 맞불 공백기가 있으니까
김학수랑
진짜 일 세트 지면 탈주해야겠다.
어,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좀 그렇게 던졌는데 예, 이거는 사실 예측 실패라고
설마 지겠어?
일 세트 지면 탈출한다.
봐야죠. 어떻게 보면은 에스티엑스 쪽이 엔트리에서는 조금은 어, 괜찮다는 전 생각이 들거든요.
아, 괜찮습니까? 음, 자, 일단은 어, 삼 경기, 사 경기가 진짜 신상문 S 어, 하이트 스파키즈
야, 이거 일 세트 지면 윤중이 사람 취급하지 말자, 얘들아. 인정?
그리고 사 경기가
인정.
아니, 진짜 이겨야 돼. 몽환은 더더욱 이겨야 돼.
일 세트 지면은 진짜 갈 길이 없다.
성형 안녕하세요. 몽환은 이겨야 돼.
삼 대 영, 삼 대 영 느낌 나는데?
솔직히 뭐 그라운드 제로, 그랜드라인 이런 데서 푸푸는 진짜 질 수도 있어도 몽환 그 맵은 이겨야 됩니다.
자, 일단 일 경기 선수들은 바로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자면 제가 사실
어, 예, 예측을 좀.
왜냐, 몽환 같은 맵은 셔틀, 셔틀 무조건 본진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이 패자전은 에이스 결정전 갈 것
네.
빡세요.
같아요. 네.
아니, 학수님은 재걸 오빠한테도 졌던데?
제가 이제 해설할 때도 요런 거 되게 잘 맞췄거든요.
네.
어, 헤로야 반갑다.
그냥 사람 새끼가 아니야.
이게 네, 어떻게 갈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학수 형 유일하게 유난히 형이 좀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 아니에요?
근데 그
아니 이하린 씨가 오늘 준비한 거 그대로 하면 그대로 이길 수 있어. 김학수 상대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애결 진짜 왜냐면 하이트
오케이.
근데 이 대 영으로 올 것 같긴 해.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이게 딱 주고받고 주고받고 애결가는 가장 치열한 그림.
네네. 그렇죠.
일 세트 지는 대참사나진 않겠지?
그렇거든요.
설마.
근데 윤중이가 만약에 졌다. 이거는 진짜 안 되지. 그런 자로 가봐야지.
자, 일단은 잠시만요.
몽환?
아 근데 진짜 뭐 이게 빙의 승부가 펼쳐질 건 분명해요.
몽환 열한 시가 불리하겠지? 그분은?
예, 이 두 매치가 엔트리 보니까.
자, 일단 일 세트 김학수 대
아,
빌드를 뭐
없어요. 전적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통산 전적 보시면 그래도 김윤중은 오십 퍼센트의 승률에 가까운 전적이 있거든요.
학수 형이 이길 확률이요?
근데 김학수 예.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예상합니다.
이 동족전에서 삼 승 삼 패죠.
그럼 삼성 어 괜찮아요.
이게 일 세트 유난히 나왔을
어,
우리가 언제나 이 동족전에서의 전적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음, 맞습니다.
네.
우리 학수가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스파키즈의 김학수 선수 김택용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네.
네, 근데 토스전은 잘해요.
투수는 잘하는 선수.
그거가 변수가 충분히 김학수 선수가 정말 깎아왔다면
가 궁금하다.
일 세트 경기 준비가 바로 완료가 됐네요. 일 세트 정말 중요한 스파키즈 대 에스티엑스 소울 투프전이 만났거든요.
제발 상대 열한 시길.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김학수 선수가. 네.
이
이분도 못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윤중이도 약간 긴장 좀 많이 하던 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대회 때
뭐
김학수 선수가 김윤중 선수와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근데 만큼 어 좋은 맵이 없어요.
맞아요. 정말 빌드 깎기 제일 좋은 맵이
네.
야, 철구 형도 랭킹전 만약에 참여해서 성적 잘 거둔다 그러면은
그대로 깎아.
이상하게 지지만 않으면 이겨 몽환은.
맞아.
김학수가 할 수 있을 것인지 일 경기
근데 왜 왠지 나까지 올 것 같아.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열한 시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한개 감사합니다.
와, 엄청 마르셨다, 요즘.
뭐야 이 사진.
어떤 걸 깎아왔을까?
처음 보는데?
야, 그래도 이건 윤중이 형이 이기지.
됐어 됐어 됐어. 다섯 시다.
됐어, 자리 나쁘지 않아.
주황색 프로토스 김학수 선수입니다.
음.
하이트 스파키즈의 첫 경기를 담당하고 정말 부담스러운 나온 하이트 스파키즈의 김학수 선수고요.
자리 좋아.
그리고 세로죠.
괜찮네 그래도.
다섯 시 진영의 노란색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입니다.
괜찮긴 한데.
야, 양 선수 둘 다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왜냐면 패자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야, 빌드 뭐 쓰냐, 현재야. 내 빌드 쓰냐?
스파키즈 뭐 이경민 선수라든가
어?
뭐 쓰냐?
안전빵만 하면 이기는데 무슨 소리야.
뒀어요.
그렇죠.
예, 뭐 동족전에서 뭐 그냥 게이트웨이로 밀어붙인다든가 아니면은 몰래
음.
뜬금없이 이상한 빌드 쓰진 않겠지?
몰래 건물 이런 것도 많이 했었고.
그렇죠.
어 그런 것들도 많이 해왔던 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분명히 그런 준비를 해왔을 거거든요.
야, 일단은 저는 진짜 시청자분도 궁금하고 그다음에 선수들도 궁금하고 이걸 보고 계시는 선수들 뭐 같은 팀 그리고 다른 팀 다 궁금하고 김학수
예.
학수형은 진짜 삼 게이트, 모험리버
김학수 과연 어떤 빌드를 쓸지가 가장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밖에 안 쓸 것 같아.
네.
뭔가 좀 올인식으로 할 것 같은데.
이 차원으로 가느냐 이게 좀 예, 만약에 일 차원적으로
날카롭게 하겠지 학수는 아무래도.
음.
간다면 우리가 예상하는 몰래 건물 혹은 그냥 아예 dragoon을 밀어붙이는
음. 삼 게이트, 사 게이트.
아, 윤중이 그냥 로우 멀티 했으면 좋겠다.
이 차원적으로 가면
게이트 서치 안전하게 하네.
그런 거를 대비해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소위,
서로 뭐야, 똑같네?
본진 지키기가 힘들어.
어, 예, 뭐 부유하게,
원서치다.
음.
예, 약간 좀
평범한 맵보다.
꼬우면서
부유하게 가면서 그 다음에
서로 원서치.
누가 게이트 치네?
아!
그렇죠.
어, 만나, 만나지 않나?
보였다 보였다.
만난다. 위로 가, 위로 가.
보였다.
그렇지.
그래서
이러면 이득. 일단 둘 다 원서치면 이득이죠. 학수형 뭐야? 왜 가스 안 지어?
일 차원적이냐 이 차원적이냐.
그렇죠.
예, 삼 차원까지 가면은 그건 진짜 무조건 이기는 거고.
그 이 김학수 선수가 전 단계에서 이성은 선수랑 했을 때
뭐야? 원게임 멀티야?
에이.
저런 빌 저런 빌드 없어요 프프전에.
가스 좀 늦게 올리지 않아? 늦게 올리지 않았나?
긴장해서 까먹었나봐.
당연히 후반으로 가면 안 될 걸 알고 있는 센터 것 같습니다. 예. 센터 서치부터 가고 일단 김학수 선수랑
저런 빌드 아니 저거 저러면 로보가 안 지어지거든?
이렇게 되면은 김윤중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편하죠.
그렇죠.
왜냐면 상대방의
가능성은 그거야. 원겟 멀티 삼 게이트.
움직임들을 보면서
가스 차이 얼마 안 나잖아. 어차피.
아니 저게 콜 아니 그러니까 투드라 로보가 안 돼.
이 차이가 크나?
그때가 원래 저렇게 십이 대 지어야 딱 이백, 이백 되거든.
뭐야, probe를 뭉쳤는데?
일단 양 선수 둘 다 빌드가 똑같아요. zealot을 먼저 뽑고 그다음에
돈 차이 백 원이나 나지?
어어. 심각하긴 하네.
이거 이상한데 게임?
잡혔어 방금?
<laughs> 심각하긴 해. zealot에 잡힌다고?
죽었는데요. 이러면은 이게 얼마나 차이가
사람 probe가 일 점 오 배는 빠르거든요.
와.
아니, pylon 안 지었어 실수로.
아니, 아니 근데 지금 인구 막혔는데?
봐봐.
아니 지금 인 아니 뭐야?
pylon도 안
아니 지금 타이밍에 인구가 막힌다고?
아니 인구가 왜 막혀?
아니 어쩐지 나 아까는 이상하더라.
김준호 선수는
zealot 뽑고 pylon을 안 지었어 학수형.
와.
근데 뭔가 이런 게 있잖아요.
아니 김윤중
두 번째 pylon을 안 지었어.
아, 근데 그러려니 하게 되네.
어, 뭐.
아무도 의심을 안 하잖아, 사실. 김학수가 이렇게 해버리고.
야, 뭐야. 아, 몽 안 나갈걸.
사실 다 생각하면
시작부터 인구 이 차이 나잖아.
상대방이 어쨌든 간에 나보다 했었고 자기는 좀 넘어갔다.
시작부터 져 있지 이러면.
윤중이가
윤중이 형은 일단 속죠.
배제해 버리고 과감하게 그냥 깎아야 돼요.
변수가 없는데 이러면?
야, 이거 태규 형 이거 엄청 빡쳐 있겠는데, 이 정도면?
그렇죠. 이거를 돌려서 깎을 깎을 건지 세로로 깎고 뭐 이런 그, 그 생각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작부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색깔 좀 바꿔달라고 하는데 색깔을 못 바꾸.
두 번째 pylon 막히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인구 차이가 이나나.
근데 그 와중에
자, 한시 지금 probe로 다 보고 있잖아.
뭐겠습니까?
되게 편하지.
probe가 빨리 잡혔기 때문에 로보틱스를 일찍 지은 건데 이거는
변수 없지, 이러면. 야, probe 진짜 오래 살았다.
높은 상황이거든요.
뭔가 지금까지 살아있잖아.
아, 이건 질 수가 없다. 그냥 one gate 멀티여도 유리해, 이러면.
뭐 하는지 다 알아요?
이렇게 되면은 어떠한 빌드를 준비해서 예를 들어 삼 게이트를 준비해왔어.
어, one gate 멀티?
이미 게임이 끝난 거야.
그 타이밍이 느려지는 걸로.
근데 이거 리버 못 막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 올리는 게 아니라
이미 게임이 끝났어,
네.
원기에 대해서 정말
아니, 이거는 근데 인구가 막혀서 할 빌드가 없어.
예, 예,
말씀드렸던 이 차원 쪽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앞마당 먹고 뽁뽁이.
네. 그렇죠, 그렇죠.
요, 요 그림인데
일단 왜냐면 상대 dark templar 절대 안 할 겁니다. 내 상대로 dark templar 하면 장직이겠다.
네.
이런 선택이거든요.
당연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요.
와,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건 칭찬을 해줘야 돼요.
어, 정말 잘한 선택이에요.
예, 왜냐하면 어설프게 어중간하게
윤중이는 옵저버 왜 해? 그냥
좋아요.
이게 맞아요.
이게 전태규 선수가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속업, 속업 셔틀. 셔틀 옵, 셔틀 옵 리버.
이길 수 있는 수를 둔 겁니다.
와, 정말 좋은 수입니다. 여기서 로보틱스 갈 필요 없어요.
셔틀 찍고, 옵저버 찍고, 속업 찍고,
아, 이거
로보.
리버.
게이트 지어가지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제일 안전빵 빌드. 윤중이 형 빌드가 거의.
이거 two reaver 타이밍에 찌르는 거 아니야?
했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자, 여기서
게이트 늘려서?
삼dragoon.
들어오도 되고 아니면 one gate에서 먹어도 돼요.
어?
둘 중 하나.
그렇죠.
왜요?
됐거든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아니, 속업 셔틀 했는데 dragoon은 왜 가?
이게 아 이거
아쉽긴 하단 말이야.
뭐 쫄 수밖에 없죠.
아니, 상대 빌드는 알잖아. one gate 멀티 삼 게이트.
도 하나 덜 찍고 pylon도 찰까봐 이렇게
소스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
어, 뭐야, 섬,
가난하게 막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이건 probe 하나 보내놓고 둘 중 하나 선택할 거예요.
그러니까
옵저버 가서
서치를 하게 되면 삼zealot이면 셔틀
리버 뽑은 다음에 선 먹고 뭐 운영을 할 건지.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설마 이 셔틀이 잡히진 않겠지.
예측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살짝 찔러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한번 찔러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김윤중은 지금 아이디가 셔틀 아니겠습니까?
에이, 진짜 인구 두 번째 pylon부터 막, 막혔는데 지진 않겠지?
하면 뭔가 또
끔찍한 소리 하지 마라, 현재야.
다 했어요. 못 살, 못 쓸 선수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 속업 셔틀이라는 전략 자체를 또 좀 잘 대응 못할 수가 있는 게 오래 쉬었으니까.
어.
아, 선 빨리 먹었네.
김윤중이 전략을 잘 짜온 게
운영 가겠단 마인드네.
불안하다.
뭔가 이런 변수를
원래 좀 드라 좀 뽑고 하는데 그래 좀 째네.
아, 맞죠, 맞죠.
와, 이렇게 압박 먹는 상황이 아닌데 원래.
섬을 먹는다고?
예, 흔드는 거
이거 진짜 근데 빨리 째긴 했어. 원래 선 빨리 늦게 먹는데 사이즈 보고.
있지 않을까.
그렇죠. 자, 일단은 일 zealot이랑 일 리버를 태웠다는 거는 지금 속업 셔틀을 기다리고
싶거든요.
이거 two reaver 때 정면 가는 거지.
이거를 막기만 하면 지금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예요.
아니요, 그냥 이건 운영이에요. 아예. 정면 가는 거는 게이트 세 개 늘려야 돼 원래.
이미 김윤중 선수의 생각은 상대방이 올 수 있는 모든 전략을 나는 막으면서
도구로 보고 맞춰봤자.
이건 왜 셔틀 리버가 있어?
차원자리를 가져가는 안전한 플레이를 하겠다.
음, 맞습니다.
근데 김학수가 그런 일차원적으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한
아니 근데 너무 그거 아니야?
야,
거예요.
너무 쫄아 있는 거 아니야?
예, 자,
근데 그게
윤중형 빌드 좀 이상한데?
자, 야, 속업 셔틀 봤어요.
아니었어요. 예.
야, 씨, 봤다.
probe로 봤거든요, 이거는?
아, 이거
받고
빌드는 윤중이 형이 졌죠,
컨트롤 못하면은
이미 지금 이제 dragoon이
원래는.
잘 될 수도
빠졌고요.
그렇죠.
따지고 보면.
있어.
네.
이러면서 지금, 아니,
잘해야 돼.
이거 또 probe
얼마나
probe 또 옮기겠다, 마음속.
붙이느라 셔틀 못 떠나잖아.
안전하게 했냐면, 원래 보통 이렇게 하면서 앞마당 가져가야 돼. 선멀티를 가져갑니다, 김윤중은.
그렇죠. 이거는 완전히 김학수가 원하는 그림을 그린
빌드는 졌는데
그렇죠,
거죠.
초반에 유리하게 시작한 게 커요.
김학수는.
예, 이 속업 셔틀의 견제만 안 받으면
근데
왜 안 받아요?
이거는 충분히
그렇게까지 게임 져 있는 건 아니지.
이거는 근데,
자원력으로 예, 승부를 잘 이긴 거죠.
예, 이거 괜찮아요. 한시 저거 언덕이 커.
찍어 누를 수 있죠.
저 위에서 리버 때리는 거.
왜냐면 지금 앞마당이 지금 벌써 돌아가고 한참 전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명당 있네.
야, 이러면서 지금 김, 아, 김윤중 선수는 정말 속업 셔틀을 쓰고 리버를 뽑고 진짜 안전하게 하면 안 진다는 마인드인데요. 이 마인드는 진짜로.
그렇죠.
음, 잡아봐야지, 이거 지면.
네. 자, 이러면서
아예 이러면서 김학수 선수가 이제 여기에서
이거 지면은 끔찍하다. 지금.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운영하면 괜찮아.
원래는 원래는 속업 셔틀을 좀 예측하고 본인이 아예 지상을 좀
여덟 덩이라서, 섬이.
근데 몰라.
장악하는 그림을
갑자기
그렇죠, 그렇죠.
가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이 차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앞마당
셔틀이 잡힌다던가 그런 변수가 또 있잖아.
셔틀만 안 잡히면 돼, 이거.
먹고 뽑기
네, 맞습니다.
우리 이렇게 운영가면
예,
그러니까
괜찮아, 어차피.
맞습니다.
이 공식대로만 하면
소급 셔틀이라서.
네네.
결국은 김윤중이
인구 차이는 꽤 나는데?
아, 이거 컨트롤 한번 못하면 잘 될 수도
승리하면서 앞마당 다시 내려오면서 가져가고 셔틀로
음, 세 번째 멀티.
있겠는데요.
흔들고 요 그림에 무너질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 맞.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지금 보면은 그걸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아둔?
왜냐면 앞마당 가스를 깨줘야 되는데 안 깨고
앞마당 가스를 안 파고 아둔 가는데 이건 뭐야?
네.
아둔이랑 포지를 갔다는 거는 게이트발로 좀 밀어보겠다 이건데, 근데 이 옵저버가 굉장히 중요하죠.
쓸데없는 개념. 원래는 원겟 멀티는 마당 가스를 빨리 캐야 돼요.
옵저버를 보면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거는 two reaver랑 그리고
가스를 빨리 먹어야 되는데, 저거 단순히 zealot 드라마
이, 어,
어,
뽑겠다 마인드인데?
이러면 의미 없잖아.
셔틀이랑 이렇게 병력 다 나오는데 이거는 막아, 어, 정말 셔틀 때문에 막을 충분히 막을 수
아, 이러면 이겼어. 그냥 셔틀이 저거 터지지만 하면 돼.
일단
있어요.
저거로 짤짤이 계속 치면은 답답하잖아.
한시 노테지아 입구라서
그렇죠.
쳐, 터지지만 않으면 이- 이겨, 이 게임은.
야, 김학수 꼼꼼한데 여기 옵저버까지 놔두고요.
야, 언덕자리 좋다, 이거.
어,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근데 뭐 리버 컨트롤로 좀
언, 야, 언덕자리가 진짜 좋은데, 이거?
그러니까 상대가 돈 많아도 가스가
이득을 보겠다 이런 건데 싸워줄 필요 없습니다, 김학수.
네, 근데 또 언덕
없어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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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역은 사실 좀 굉장히 지금 자리가
야, 여기 뭐야,
그렇죠. 자,
좋아요.
사기 자리네.
어, 자, 아, 자, 한 마리.
그렇죠? 네.
자, 두 마리. 자, 자, 아, 김학수 실패.
어이구, <laughs> 끝났네, 끝났어.
일부러 안 빼는데?
아, 역시 그는 그다.
이런 거에 약해요.
그렇죠.
오래, 오래 쉬다 오면은
끝났어,
어.
뭔가 이런 거 오면은 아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해야
그냥, 어?
아.
될지 막 당황스럽고.
야, 뭐야, 뭐야!
정말 다, 아, 또, 아, 오, 저기까지 가네요, scarab이.
어? <laughs>
아, 저드라 때려지는 거였네?
자, 일단 김학수는 지금 여기 앞마당 멀티를 더 이제서야 가져가네.
와, 저거 어디까지 가?
정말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선멀티 진짜 쌩쌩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거 뭘, 여섯 시 내가 봤을 때 몰, 몰라.
이거는 기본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아, 모를 수도 있을 것
그렇죠.
이 앞마당을 지금
같은데.
어, 몰라, 진짜.
밀려고 하는 게 당연해요.
할만하다 생각할 거야.
왜냐?
어!
이 차원적으로 생각을 해오면 시나리오에서는
어, 상대 질드라야, 그냥, 유닛이.
네.
나는 앞마당
어, 막으면 이기지.
체제 잘못 탔어.
뽑고 뽑아서 가가지고 끝내야 된다.
그냥.
그렇죠, 그렇죠.
이후 후반 가면 진다.
<laughs> 어!
머릿속에 지금 이미 그 칩이, 칩이 박혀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자.
안에서 수비만 해.
이거는 김윤중 입장에서 막아만 하면 되는
그렇죠.
안으로
거예요.
막기만 하면 이거는
들어가기만 해.
결과적으로 멀티 차이가 나면서 아 이거는 내가 유리해지는 그림이 되는 거다.
멀티가 이렇게 해서. 맞습니다.
이거거든요. 근데 좁아요. 좁고 리버가 있기 때문에 이걸 과연 뚫어낼 수
음.
병력이
아니, 이거 들어가는 판단이
있을지.
많긴 해.
정말 안 좋은 판단인 것 같은데요. 자, 김학수.
자, 이거 속업 셔틀이기 때문에 또 이거를
자, 그렇죠.
야,
아, 셔틀
빼줘야죠.
윤중이 형이, 어,
역시 학수범
아,
리버컨은
대단하구만, 너도.
김학수, 김학수
잘하지.
예.
선수는 중요한 게 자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일단 이기긴 했다.
이렇게 해도 내가 진짜 유리하다.
어, 살짝 불안하긴 했었어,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선멀티를 빨리 봐줘야 되는데 선멀티가 있는지 없는지도 아예 생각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김학수 선수 자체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계속해서 속업 셔틀을 때문에 병력들을 좀 본진에다가도 배치를 해야 되고
음. 그렇죠.
가스를 안 파네 근데.
본진 쪽으로 셔틀
<laughs> 테마카 가도 못 뽑겠다.
아니 templar를 뽑아야 되는데 가스가 없어.
네네네.
가스가 없어서.
이렇게 유동적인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게 김윤중이에요.
맞습니다. 지금 일단 보면은 김윤중은 진짜 노련하게 한 번 견제해주고
네.
네, 유리한 줄 알 것 같은데 앞마당 빨라서 자기가 빠르다 생각해서.
지금 보시면 또 벌어지거든요. 먼저 가져간 쪽은 김학수지만 지금 보시면 세 번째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춰줘요.
유리하단 마인드일 것 같은데 진짜.
상황이고
네.
아, 이제는 근데 윤중이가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와버렸어.
그렇죠. 조급해지고 네.
어, 이제는 끝났죠.
후반 가면 돈이 남고 꼬이고 그 심리를 김윤중이 너무
이제는 와버렸어. 이제는 변수가 없어요.
이젠 변수가 없지 진짜 절대. 섬에도 포토 받아갈 텐데.
그 손바닥 안에서 지금 김학수가 깎다가 지금은 네, 더 이상 깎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만들고 있는 거죠.
아, 지치고 있는 단계입니까? 야, 왜냐면 지금 김학수는 앞마당 느린 거 알고 지금 계속 지금 아 이거 방어만 하면 내가 유리해지겠다 이 생각하고 있는데 세 번째 멀티 지금 멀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 개 차이기 때문에 이거 가만히 있으면
네.
이거는 게임 끝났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겨요. 학수 형도 어차피 멀티 먹을 때도 없고.
유리한 줄 알고. 아 이거 좀 약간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게임이 끝나요.
좀 아쉽습니다.
아쉽긴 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변수라면은 업그레이드
네네.
슬슬 이제 인구수 역전 되겠다.
상대방보다
이거는 뭐야, 다크 드랍 아니야?
가야 되는데 지금 사실 비슷해요.
그렇죠. 네,
지금 템 안 되잖아. 가스 없어가지고.
오히려 자원적으로 차이가 나니까 차라리 이런 뭐 셔틀에서의 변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준다면 몰라요.
네. 어? 네, 모릅니다. 이게 만약에 뭐 dark templar라든지 high templar면 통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자, 일단 이거는 뭐 어떤 게 타고 있을지 김학수의 첫 번째 견제인데요. 과연 이 견제, 와, 근데 반응 속도 보세요.
반응, 반응, 아.
역시. 아, 아이고, 하나 때리고 간다.
나 왔어. 한번 때려주고.
신호 주고 가는데.
바로 왔고.
바로 봤어.
음,
뭐 살짝 뭐 살짝
어?
그쵸. 빼줘야죠.
네, 빼주고.
아니야, 아니야, 가능해.
가까우니까.
그렇죠.
편하게 해, 편하게.
살려주겠다 이건가요? 사 킬.
에이, 질 일이 없어 이 게임.
까지.
자, 그럼 언제나 프로전에서
근데 아쉽긴 해.
네네.
가장 그림은 리버와 high templar
팔 킬.
공주타 같긴 하네.
그렇죠.
근데 지금
아니, 봤는데 못 본 거나 다름이 없어.
넘어갔다라고 치면은
네네네.
음.
김윤중 선수는 리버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조합적인 측면이
음.
여섯 시 이제 봤다.
어, 맞습니다.
네, 이제 자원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후속 물량에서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네, 그렇죠. 왜냐면 지금
야, 저기를 먹어야 되네, 멀티를.
아, 왜 이렇게 내가 유리하지 이 생각할 텐데
엄청 머네.
네.
지금 하나도 안 유리해요. 지금 왜냐면은 지금 물량 자체가 엄청 나, 많이 차이가 날 겁니다.
야, 조합에서 상대가 안 된다. 이거 리버까지 있어가지고.
zealot들하고 다 있는데
아, 이거 그냥 어택 당해도 이겠다. 어, 일단 일 세트 시원하게 먹고 들어갈 것 같아.
이제서야 확인했네요, 김학수가.
이제 봤어, 우리 학수?
진짜 급해지거든요.
놀랬어?
네, 이 병력들 괜히 또 나와 있다가
자, 자, 싸잡아먹기 아, 지금 발업도 안 돼 있어서 이거 갉아먹힙니다.
야, 물량 차이 너무 많이 나요. 어.
이렇게 되면.
바로 안 됐네.
아, 이거 자체도 지금 피해인데. 자, 김학수 좀 어떤 판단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여기에서
야, 여섯 시, 여섯 시 드랍 왔다.
drop을 가면서 다리로 수비를 하고
뭔 drop이, 템 drop인가?
그렇죠.
열한 시 앞마당에 몰래 확장이 돌아가는 그림.
음.
그러면서 상대방의 일꾼을 잡아줘야 돼요. 지금은 정면 싸움 어차피 못 이기고 이
그렇죠.
다리가 좁긴 하네.
좁은 길에서 못 들어오고 상대방이 무리해서 들어오고 probe가 잡히는 그림이 최선의 그림이거든요.
자, high templar storm 그걸 해주는데, 야, 이게 이 정도 피해 가지고는
네.
야, 근데 이거는 뭐 깨지지만 않으면 되니까.
네. 이 정도 피해 가지고는 안 되고 조금 더 피해를 줘야 되거든요.
이득 받지.
김윤중 여기서 선택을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이백까지 채우면 되니까.
네네네.
예,
야, 근데 열한 시 멀티 zealot 몇 마리 보내고 그냥 바로 나오면 이게
아, 저,
한 마리로 이제 정찰하긴 했는데 이거 영원히 못 나올 것 같은데 나올 수가 없, 없는 지형인데
아, 이렇게 되면은 좁은 길 자체가 다 잡혔는데요, 김윤중 선수한테. 그리고 아,
나올 수가 없네.
물론 다섯 시가 언덕 때문에 못 나와야 되는데.
정말 김윤중 선수가 너무 노련합니다.
불리해서.
아,
그러네.
얘 진짜 대단하구나.
네, 이렇게 되면 변수 자체가 아예 없어지는데.
추가 확장 플러스 견제인데 지금은 견제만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이러면은 아무리 견제를 해도 상대방이 자원을 더 먹기 때문에
아니, 발업이 아직도 안 됐어?
아, 이렇게 되면 reaver가 빠졌다 하더라도
가스 근데 너무 늦게 봤어, 학수 형이.
네.
어, 조금만 이득보다 빼면 되고. 아, high templar 점사!
어, 뭐야.
High templar 무슨 점사를 세 개나 당해가지고 high templar 다 녹게 됩니다.
storm을 못 쓰네.
아, 너무 아쉬운데요, 김학수 선수.
특히나 이게 지금 상황에서 멀티가 필요한 이유는
<laughs>
네네.
노스텔지아이기
다 죽었는데?
아이,
그렇죠.
이게 갇혀버리면 예전에 뭐 강민 선수는 이런 데다가 cannon
아니 근데 발업이 발업이 안 돼 있어?
학수 잘못 나왔어.
가버렸어요.
음.
학수가
여기 cannon 막히는 순간 그냥
그래, 몽환에
에이치에스를 나가야 돼.
덩어리 운영으로 먹어요.
왜 나와, 근데 학수 형이?
자, 일단은 지금 싸우고는 있는데 숫자 자체는
여기 나올 때 아니야. 학수는 사실 형들아.
네.
에이치에스 나가야지.
김학수가 좀 많아 보이는데 zealot 발업이 안
와,
아, 바로 안 됐고 이 병력의 뭔가 질도 차이가 나고요.
돼서. 그렇죠.
리버가 너무
거기 나가면 사실
완전 야,
많았어요.
잡혔다 마인드야,
reaver도 지금 멀티를 한 개 안 했는데 여기
네.
결승에서.
깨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그냥 압도적으로 지게 되겠는데요.
이기긴 했어 일단.
야, 일 세트 김학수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그 사 세트 동안 스파키즈는 단 일 승도 못 챙기게 되는 겁니다. 아, 이건 정말 압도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 윤중이 형 꿀 빨았네.
이러면서 두 번째 멀티도 지금 가져가고 있고, 야, 추가적으로 물량 이천이에요.
아, 근데 일 세트 사실 내 토스로 해도 이겼어. 아,
예.
이건 진짜 어, 어떻게 보면
운 좋았다, 진짜.
그건 아니지.
김윤중 선수가
네네네.
근데 어, 너무 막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설계를 너무나 잘해왔다.
음.
그러니까 일 차 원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에
아,
형 적으로 했으면은 진짜
싸웠는데 사실 김학수가 이
그렇죠.
볼만했겠다.
차원적으로 그래도 잘 생각을 해왔어요.
막상 막하의 게임
예.
근데
나왔겠는데?
아, 제발 지금 백 대 영이야, 백 대 영.
그것마저 또 생각을
아.
말도 안 되는.
이런 우려가 했어요, 사실. 네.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서 또 추가적으로 또 reaver까지, 열한 시에 있는 reaver까지 파괴, 치게!
아.
야, 이거는 정말 경기력의
야,
아이고.
승리입니다. 예, 경기력이 압도했고, 정말 잘하는 김준 선수가 그냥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간 그런 경기입니다.
아,
야,
근데 저는 두 선수를 다 칭찬해주고 싶어요.
네네네네.
왜냐하면 김학수 선수가 어, 정말 그냥 완벽하게 예측한
아, 다녀오겠습니다.
파이팅이야.
아 다녀오세요.
대로 한 건 아니었어요.